감사합니다. 이 부 순서를 맡게 된 김성규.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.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황소를 제물로 드림보다 우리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찬양의 제사를 더 기뻐하신다. 우리가 황소는 못 드려도 그래서 우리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뜨겁게 들으시겠다. 자, 그럼 먼저 음, 아이고 우리 교회의 기둥, 찬송위원회 뜨겁게 문을 연 우리 기도, 교회의 기둥, 우리 교회의 장래, 우리 교회의 희망, 우리 학생의 여러분께서 나오셔서 찬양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
칠백팔 장 내 평생 살아온 길 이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계성 집사님 찬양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우리 성우 집사님, 아, 김홍수, 아, 이 진짜 죄송합니다. 우리 김홍수 집사님 나오셔서 주 하나님.
오백육십팔 장 하나님은 나의 목자.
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걷게 하시며 평탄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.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.
목사님 한번 모셔갖고 정각 한번 좀 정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목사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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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사님.
참 기대됩니다. 참 잘 불러요. 생기기도 잘생겼고. 우리 강선주 집사, 강선주 집사님 가정에서 삼백삼십오 장 크고 놀라운 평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우리 장한규 집사님 가정.
잘 들으시네요. 잘 들었습니다. 아, 정말 아름답고 참 평화로운 찬송이었습니다. 아, 가정이 참 부럽네요. 예, 다음은 우리 장한규 집사님 가정에서 사백이 장 나의 방패 나의 반석.
나의 반석, 나의 방패, 나의 피난처, 나의 힘 되신 주님 사랑합니다. 역사로
네, 담당 아우라사 결과를 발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총 아홉 팀 참여해서요. 아, 등수 사 등부터 부르도록 하겠는데 사 등은 참, 아니, 상품이 없습니다. 그렇죠? 아, 애석한데. 예, 방금 인상 쓰신 강선태 집사님 가정이 사 등 하셨습니다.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죠. 우리 연합팀으로 나오신 김홍수 집사님 가정에서 사 등 하셨습니다. 삼 등! 아, 우리 사회도 보시고 진행하셨는데 옷을 잘 맞춰 입어서 보너스로 삼 등 선물 남전도회님 선, 선물 주십시오. 예. 우리 주최 측에서 오셔서 선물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제가 이게 뭐에 약하냐면요, 가을에 참고하십시오. 그 준비성이 약합니다. 뭐 이벤트를 갖고 온다든지, 뭐 악기를 들고 온다든지, 머리를 짠매고 온다든지, 뭐 이런 거 있죠. 네, 그런데 좀 약합니다. 자, 이 등. 예, 삼 등 우리 강선주 집사님. 이 등 우리 악기를 준비하신 서운주 집사님 가정입니다.
네. 이번에 우리 일 등입니다. 일 등은 어, 악기도 필요 없고요. 또 이벤트도 필요 없습니다. 이 찬송 경연대 취지를 가장 잘 이해하고 하시는 어, 분이 일 등입니다. 그래서 어, 화음도 넣으시고 준비성도 이렇게 좋으셨던 이재성 집사님 맞아요. 제가 예, 우리 학생회는 제가 봤는데요. 이 점수를 이렇게 해서 저 상품을 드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우리 학생부에서 어, 예배 마치고 이렇게 같이 단합대하고 영화도 보고 식사도 한답니다. 그래서 우리 학생부에는 제가 찬조로 이렇게 봉투를 어, 준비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학생부는 어, 참 잘하셨는데 그래서 일부러 제가 찬조를 드리려고 점수를 뺐습니다. 자, 우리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학생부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어, 마지막, 마지막 제일 특별상 하나 있답니다. 예. 하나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일 등입니다. 삼십구 번. 삼십구 번 없습니까? 아, 버리겠습니다.
칠십 번.
자, 마지막 일 등입니다. 오십사 번. 오십사 번. 자, 축하합니다. 우리 사회하신 강선재 집사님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자, 우리 오후 예배 주제곡이죠. 다 같이 일어서셔서 우리 이 절만 드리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 이 절 들어주십시오. 하나님 광남교회를 축복하소서. 하나님.